팔백이십삼 번 삼 점 육 킬로미터 떨어진 두 지점에서 윤지와 민준이가 동시에 마주보고 만-, 출발하여 만날 때까지 이십 분이 걸렸다. 윤지가 삼백 미터를 걷는 동안 민준이는 육백 미터를 걷는다고 할 때 민준이가 일 분, 일 분 동안 걸은 거리를 구하여라. 그러면 윤진이의, 아, 윤지의 속력을 X라고 하면 민준이의 속력은 두 배인 이엑스가 돼요. 그리고 윤지와 민준이의 거리는 삼 점 육 킬로미터니까 삼천육백 미터. 그러면 X, 아이고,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이니까 삼천육백은 시간이 이십 분이 걸렸다고 했으니까 이십 엑스 더하기 이십 곱하기 이엑스는 사십 엑스. 영을 하나씩 지워주면 삼백육십은 이엑스 더하기 사 엑스. 그러면 육 엑스죠. 그러면 X는 육십. 민준이의 속력은 윤지의 속력 X의 두 배니까 육십 곱하기 이는 백이십. 그러면 민준이의 속력은 백이십, 백이십, 아이고, 분속 백이십 미터입니다.